결제해놓고 잊어버린 구독 서비스 분명히 하나쯤 있으시죠? 그 남아있는 콘텐츠이용료 5분만 투자하면 바로 금액 확인 가능합니다. 요즘은 정식 등록 업체에서 진행하는 추가 10% 지급 이벤트까지 붙어서 더 많이 돌려받는 분들도 많다는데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공식 페이지에서 조회만 해보면 얼마나 남았는지 바로 뜹니다.
요즘 SNS에서 정보이용료 현금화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떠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돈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불법성을 테스트하기 위해 직접 시도해봤습니다. 처음에는 제 통장 잔고를 딱 0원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정보이용료현금화 업체를 찾아서 이용하며 딱 일주일을 살아봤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의심투성이었어요. 정보 이용료가 뭐지? 정보 이용료가 뭔데 현금을 만들지? 이거 불법 아닌가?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죠. 그런데 의외로 이 방법은 법적으로도 문제가 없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직접 금융기관 직원인 친구한테도 물어봤는데 이건 불법도 아니고 기록도 전혀 안 남아서 불법이라고 할 게 없어 라는 확답까지 받았습니다. 이 방법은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바로 신청 가능합니다. 이용 방법은 그냥 전문 상담사의 안내에 따라 정보이용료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해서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대박이었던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이용한 곳이 정식 금융 플랫폼이었는데 이 업체가 숨기고 있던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어요. 여길 이용한 고객들이 실제로 신용점수까지 올랐다는 충격적인 후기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처음엔 말도 안 돼 하며 믿지 않았는데 실제로 제 신용점수도 올라서 진짜 놀랐어요. 신용점수가 올라간 이유를 알아봤더니 정보이용료 현금화는 대출처럼 이력이나 신용조회 기록이 하나도 남지 않는 반면 현금 사용량은 늘어나니 신용점수가 올라가는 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보이용료 현금화라는 게 솔직히 업체가 너무 많아요. 불법적인 곳도 많고 괜히 이상한 곳 이용했다가 낭패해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직접 이용해보고 확실하게 검증한 정식 금융업체만 따로 골라놨습니다. 진짜로 이용하면 깜짝 놀랄 정도로 빠르게 해결돼요. 심지어 업체 상담사들이 너무 친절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안내해줘서 저는 거의 누워서 현금 마련한 기분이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공식 업체 상담 링크 남겨뒀습니다. 클릭만 하시면 진짜 딱 3분이면 손에 현금이 생기실 겁니다. 무조건 하라는 말은 절대 안 할게요. 하지만 제 경험상 한 번만 직접 상담해 보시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신 걸 이번 달에 가장 잘한 일 중 하나로 기억할 거예요. 저 믿고 딱 한 번만 문의해 보세요. 그럼 다들 통장에 현금 두둑히 채워놓고 편히 주무세요.